B조의 승자전입니다. 다음 다이렉트 듀얼 토너먼트 일 라운드. 아, 듀얼 토너먼트 이 라운드로 진출하는 선수들이 이제 하나 둘씩 늘어나면서 아, 기분 좋게 예, 웃으면서 돌아가는 선수가 있고 그렇지 않은 선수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자, 이재황 아, 데뷔전 승리를 거두고 자, 이제 조금 고참 선배자 박지호 선수에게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박지호 선수와의 경기에서 어떻게 보여줄지 승자전 시작하죠. 네, B조의 승자전입니다. 먼저 아, 이재황 선수의 진영이죠. 삼성칸의 이재황 선수의 저그 일곱 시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 다섯 시입니다. 박지호 선수의 진영, 이곳이 티오에스로 이적한 박지호 선수의 진영 다섯 시에서 경기를 펼칩니다.
네. 박지호 선수가 저그전이 이제 스타리그전 공식전이 사 승 이 패죠. 그래서 매우 좋은 편인데, 또 이 묘하게도 이 선수가 그 이 스타리그전을 제외하고는 뭐 저그전이 좋으냐? 별로 안 좋아요.
어, 그래요?
예, 스타리그전을 제외한 저그전이 오 승 십일 패. 아, 매우 나쁜 거죠. 매우 나쁜 거. 근데 이, 이 재밌는 게 뭐냐면은 게임빌 팔 차 챌린지 이후로 오 승 이 패입니다. 그 오 승 이 패 중에 예, 사 승 이 패가 이제 스타리그전이고, 한 번은 프로리그에서 비프로스트 쓰리란 맵에서 안성현 선수를 이긴 거예요. 그래서 사실 예, 그 전까지는 사 승 십일 패였다는 거 아니에요. 역대 예선에서. 예, 근데 뭐 프로리그 포함해서.
그러네요.
근데 최근 들어서 부쩍 저그전이 좋아졌다는 거고, 또 그 오 승 이 패 중에 이 패가 토스의 무덤인 어큐레이스예요. 전부. 그러니까 이 선수가 저그전이 얼마나 좋아졌다는 겁니까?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인가요? 오늘도, 아, 라이드 오브 발키리에서 일단 오 대 오라고 생각을 한다. 초반만 넘기면 될 것 같다. 후반 가면 자신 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박지호 선수는 포르테에서만 저그를 안 만나면 된다, 이런 계산으로 왔었기 때문에 오늘 뭐 어? 최소한 중간 정도는 성공을 한 상태이고, 손영훈 선수와 박태민 선수의 스타리그 경기와 뭐
네.
어, 예, 예.
위치는 지금 반대지만 프로토스는 기본적으로 지금 더블 개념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손영훈 선수가 준 아주 그냥 귀중한 교훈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네.
<laughs>
예, 옆에 드론이 그 두 마리가 자원 십육을 채취하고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캐논의 위치를 좀 더, 어, 포괄, 그 널찍하게 짓기 위한 그, 그 포지의 위치를 우리가
네.
예.
눈으로 볼 수가 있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다가 이제 캐논 하나만 지어놓고, 사실 시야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캐논 지어놨다라도 드론이 와가지고 억지로 강제적으로 자원을 캐면 뚫리는 건 어쩔 수 없겠습니다만, 두 번을 일단 캐야 되는데, 그럼 캐고 있는 드론을 강제 공격 캐논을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그, 뭐, 반지의 제왕이나 뭐 이렇게 큰 싸움 앞에서 정문에서 막 펼쳐질 때 뒤쪽에서 뒷문 구멍이 막 이렇게 뚫어서 딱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 경기는.
<laughs> 예.
예. 어.
그러니까 그 드론들이 이렇게 는 예.
어, 그러면서 캐논
음.
어?
러쉬까지도, 예.
어, 그러네요.
어, 예, 상당히 전진해서
예.
네.
지금, 예.
바로 어제 포르테의 박정석 선수를 생각나게
그런데 그거
근데,
하려는 찰나의 overlord가, 네.
보고 있거든요? 자, 변기 다
지금은 그게 아니고, 예.
지금은
나왔죠?
게이트가 없어가지고, 예.
게이트웨이가 없죠. 게이트가 없어서 zealot이 와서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예.
지금은 그냥 취소를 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그냥, 그냥,
그런데 일단은 완성을
어쨌든 이거 하나 때려라, 드론 너네들은.
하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이러면은 토스가, 어?
내가 백 날리나 니네가 못 찾, 오!
오, 이거 뭐죠?
뭡니까, 이거?
이건 일꾼, 일꾼 원데요, 일꾼 워.
일꾼! 예.
예.
아, 예.
어, 이거 하나 지워야죠.
오, 캐논 지었어요.
그렇죠. 예.
자, 그러면서 연달아서 아예,
어?
Spawning pool이 얼만큼 올라갔나요?
아예 작정했어요.
Spawning pool, 아, 만들어졌는데요, 이거.
아, 예, 그리고 저글링 이제 곧 나오기는 할 텐데, 일단 일꾼끼리 한 판씩 하고,
야, 이거 뭐, 예, 완전 컨트롤 싸움인데?
예, 아, 이거 이러다가 진짜 이재황 선수, 만약에 이재황 선수가 이긴다면은 듀얼 토너먼트 이 라운드 진출하는 데까지 경기 시간이 두 개 합쳐서 십오 분도 안 걸릴 수 있어요.
오. 네, 자, 그러나, 그러나, probe는 이, 어, 아래쪽에, 아, 그러나 저글링 나왔어요.
아, 어려워요.
어, 예, 캐논
어려워요.
자, 캐논이 어느
완성 타이밍 어떻게 되나요?
예.
어, 완성됐는데!
정도, 캐논 하나, 두 개 다 완성됐죠?
하나 정도는, 아우, 두 개 만들어지면 얘기 달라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또 하나.
저그가 어려워요, 이러면!
자, 아래쪽에 또 하나 포토 캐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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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는 하나, 아, 캐논 두 개 다
뭡니까, 이거 경기!
야, 대박인데요!
살았어요.
아, 경기 거의 끝난 거나 하고 끄는 줄
야, 이재황 선수, 화날 만한데요.
박지호.
쉽게 이긴 만큼 또 쉽게 경기를 잃을 수도 있겠어요.
예, 어디 박기 캐논들은 어쨌건 공격력은 건재하고, 이재황 선수는 자원이 있어야 저글링을 추가하고 저걸 때려부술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근데 드론 소모가 너무 심했죠?
그럼요. 예. 자, 이러면 앞마당에 있는 hatchery도, 아, 본진의 드론 하나밖에 없어요.
드론 하나. 아, 프로토스도 probe를 날렸다고 쳐도, 프로토스는 계속 병력을 일꾼을 뽑으면서,
야, 이, 이, 네, 이런,
아, 여긴 일꾼
예, 이거는, 그렇죠.
예,
많아요.
뽑으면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이런 형태의 벙, 벙커러시나 캐논 러시 이런 걸 갖다가 아주 대놓고 한다 그래갖고, 예, 얼굴 캐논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얼굴 bunkering, 뭐, 아, 이, 이, 서로 간의 위치가 뻔하게 정해져 있고,
네. 네.
아, 딜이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앞마당까지, 예, 거리도 가까운 이런 형태의 맵에서, 이거 뭡니까?
네. 마지막 한 마리는 probe로.
아, 저 probe가 정말 오늘 대박이었어요.
네.
프로토스가 저그를 이기는데 zealot조차 안 나온 경기는 제가 지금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방송 중에서요.
그러네요, 진짜.
예.
기초 유닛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일꾼만, 일꾼하고 캐논밖에 없어요.
예, 이런, 이런 형태의, 어, 얼굴 캐논이 당분간 대세로 등극하지 않을까.
<laughs>
예, 이 맵에서, 그렇죠, 예.
아,
지지
No gateway에
only probe로.
<laughs> 와, 이제, 네.
probe와 캐논만으로 적을 잡은.
이재황 선수, 아, 예, 쉽게 얻은 만큼 쉽게 또 허무하게 경기를 내주고 마네요. 박지호 선수, zealot 한 마리 없었습니다. 오로지, 오로지 probe와 캐논으로만 듀얼 토너먼트 이 라운드로 진출을 하네요. 멋진 모습. 이게, 이게 박지호 선수의 스타일이에요.
야, 예, 스타일 완전히 바뀌었어요.
네, 박지호 선수가 듀얼 이 라운드로 조 일 위를 차지하면서 갑니다.